폭풍우가 몰아치는 영국 해협을 지하 터널로 횡단하는 것은 인류가 꿈꿔온 최고의 공학적 도전 중 하나였습니다. 이 꿈은 대규모 터널 굴착과 정교한 철도 공사를 거쳐 1990년 실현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단순한 터널 열차 방식에는 매우 큰 기술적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 예를 들어 봅시다. 기차를 어느 정도 밀고 나자 소년은 기차를 밀기 힘들어합니다. 압축된 스프링이 기차에 저항하고 있기 때문이죠. 해결책은 스프링 일부를 제거하고 마법처럼 다시 붙이는 것입니다. 이제 소년은 다시 기차를 밀 수 있습니다. 이 스프링의 저항과 유사하게 차 터널을 통과할 때 열차 앞에 공기가 압축되어 열차에 대한 높은 저항을 발생시킵니다. 압축된 공기를 처리하지 않으면 열차의 움직임은 극도로 어려워질 것입니다. 압축된 스프링을 제거하는 것과 유사한 해결책은 이 압축된 공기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압축된 공기를 관리하는 핵심은 194개의 피스톤 릴리프 덕트에 있습니다. 해저 아래에서 많은 양의 토양을 파내고 영국과 프랑스를 연결하는 것은 단순한 프로젝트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을 이해하려면 토양의 단면을 살펴봐야 합니다. 물의 엄청난 압력으로 인해 터널이 붕괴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또한 물이 단층층을 통해 스며들 수도 있습니다. 상세한 지질학적 연구 끝에 엔지니어들은 낮은 투수성과 우수한 안정성으로 이상적인 지층인 백악 이회암을 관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해저 아래의 다양한 토양층에 대한 이러한 상세한 도면은 1950년대 중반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해저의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 엔지니어들은 해저에 수백 개의 시추공을 뚫어야 했으며 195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 광범위한 지구물리학 조사가 수행되었습니다. 흥미롭게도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영국 해협을 가로질러 프랑스와 영국을 연결하는 터널 건설 계획을 구상한 바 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영국과 프랑스 사이에 잠시 평화가 찾아왔던 1802년 기름 등으로 밝힌 마차용 터널이라는 형태로 나폴레옹에게 처음 공식 제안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1803년 영국과 프랑스 간 전쟁이 재개되면서 이 프로젝트는 곧바로 중단되었습니다. 이제 로봇 애벌레, 즉 터널 굴착기를 소개할 차례입니다. 이 기계가 왜 애벌레라고 불리는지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이 기계의 커터 헤드를 살펴보세요. 여러 개의 튼튼한 절삭 공구가 달려 있습니다. 커터 헤드에 포트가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압 피스톤이 커터 헤드를 지면에 고압으로 밀착시킵니다. 그러면 커터 헤드가 회전합니다. 굴착된 토사, 굴착 잔해도 처음에는 회전하지만 커터 헤드 포트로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토사는 혼합실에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위치한 스크류 컨베이어가 토사를 운반해 나갑니다.
이 피스톤들은 특정 스트로크 길이를 가졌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커터 헤드를 전진시키고 암석을 파쇄하며 발생한 토사를 제거하는 작업이 모두 동시에 이루어진다는 점도 주목하세요. 한 번의 스트로크가 완료되면 기계는 이 위치에 도달합니다. TBM은 이후 precast concrete ring의 조립을 시작합니다. 조립이 완료되면 유압 피스톤이 이 콘크리트 링에 장착되고 TBM은 다음 굴착 및 흙 제거 사이클을 시작합니다. 이 기계의 움직임이 마치 애벌레를 닮았죠? 이 거대한 기계들은 완전히 조립된 상태로 운반할 수 없었습니다. 대신 부품별로 분해하여 운반한 후 현장에서 조립했습니다. TBM은 로빈스 컴퍼니와 가와사키 중공업에서 제조했습니다. 이 대형 개별 부품들은 영국 도버 근처 셰익스피어 절벽과 프랑스 상가트 건설 현장에서 조립되었습니다. 두 장소 모두 터널 입구에 거대한 지하 동굴이나 대형 노천 채굴장이 조립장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발사실은 TBM 전체 길이를 수용할 만큼 충분히 넓어야 했습니다. 발사실 내부에서 벌어지는 작업은 정밀함과 전문성이 요구되는 작업입니다. 숙련된 엔지니어와 기술자 팀이 수주간에 걸쳐 하나의 TBM을 조립했습니다. 완전히 조립되고 철저한 테스트를 거친 TBM은 이제 영국 해협 아래에서 길고 느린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채널 터널 프로젝트에는 3개의 터널이 필요했습니다. 2개의 주 터널과 하나의 서비스 터널입니다. 주 터널 사이에 설치된 피스톤 relief valve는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이 횡단 통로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주 터널에서 유지보수 작업을 수행할 경우 서비스 인력은 서비스 터널을 통해 진입한 후 이 횡단 통로를 걸어서 이동하여 해당 구간에 접근합니다. 앞서 논의한 바와 같이 일관된 백악층의 발견은 엔지니어들에게 큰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TBM은 이 층을 쉽게 관통할 수 있었죠. 하지만 이 층의 모양을 보십시오. TBM은 층을 정확히 통과하여 결국 중간 지점에서 상당한 편차 없이 만나야 했습니다. 터널이 편차를 두고 만났다면 프로젝트는 재앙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TBM이 어떻게 이처럼 복잡한 경로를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GPS 같은 위성 측량은 이처럼 깊은 지하에서는 작동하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이를 위해 엔지니어들은 먼저 해저 아래에 알려진 좌표로 된 경로, 즉 TBM이 엄격히 따라야 할 터널 축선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이는 채널 터널의 정교한 측량 기술과 레이저 유도 시스템이 필요했습니다. 주요 측량 작업은 영국과 프랑스 해안을 연결하는 단일 통합 격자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었습니다. 터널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측량사들은 영국 포크스톤의 출발점과 프랑스 상가트의 출발점 사이의 정확한 3차원적 관계를 파악해야 했습니다. 맑은 날에는 프랑스에서 영국을 볼 수 있습니다. 측량사들은 초기에는 전통적인 삼각 측량 기법을 사용해 영국 해협을 가로지르는 상호 연결된 삼각형의 그물망을 만들었습니다. 도버 절벽의 높은 지점에서 칼레 해안의 지점까지 각도를 측정했습니다. 그러나 해협을 가로지르는 직접 측정은 거리가 너무 멀어 높은 정확도를 달성하기 어려웠습니다. 필요한 정확도로 해협을 연결하기 위해 그들은 고정밀 전자기 거리 측정 장비를 사용했습니다. 이 장비들은 반대편 해안의 반사체에 빛이나 마이크로파 빔을 발사하여 정확한 거리 측정이 가능했습니다. GPS의 등장은 지표 측량에 더욱 도움이 되었으며 그들의 측량 결과를 검증하는 역할도 했습니다. 이 알려진 좌표계 상에서 엔지니어들은 터널의 초기 기준선을 만들기 위해 몇 개의 지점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지표 그리드가 확정되자 이제 해저 측량을 진행할 차례였습니다. 이 작업에 사용된 기술은 수갱 수선 측량이라 불립니다. 수갱 수선 측량은 해수면 수준의 측량 좌표를 해저까지 정확히 전달했습니다. 천정추라 불리는 특수 측량 장비를 수갱 상단에 알려진 측량 지점 바로 위에 정밀하게 설치했습니다. 이 장비는 완벽하게 수직으로 위나 아래를 바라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관은 추를 공기 흐름으로부터 차단합니다. 채널 터널의 경우 광학추도 함께 사용되었습니다. 수갱 바닥에는 표면에서 내려오는 레이저나 와이어와 정렬하기 위해 완벽하게 수직으로 위를 향하는 또 다른 수직선이 있습니다. 이 정렬이 완료되면 수갱 바닥의 해당 지점이 해저의 새로운 좌표가 됩니다. 상세한 지구 물리학적 측량을 통해 엔지니어들은 배각 이회함의 깊이를 파악했습니다. 이 두 정보를 결합하여 엔지니어들은 수많은 알려진 좌표가 표시된 터널 축을 설정했습니다. 이제 남은 유일한 문제는 TBM이 이 터널 축을 어떻게 따라가게 할 것인가였습니다. 바로 여기서 채널 터널 프로젝트의 가장 뛰어난 기술 중 하나인 TBM용 레이저 유도 시스템이 등장했습니다.
레이저 theodolite가 TBM 뒤쪽 터널에 설치되었습니다. 또한 터널 벽면에 몇 개의 제어점을 배치했습니다. theodolite와 제어점의 좌표는 엔지니어들이 알고 있었습니다. TBM 프레임에는 감광성 타겟이 장착되었으며 그 위치 역시 알려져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터널 축과 정렬하기 위해 몇 미터 전진한 후 TBM을 이렇게 조정해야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완벽한 정렬 시 레이저가 타겟 지점에 정확히 중앙에 떨어지도록 제어점이 배치되었습니다. 운전자가 전진 중 조향을 충분히 하지 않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경우 레이저가 타겟 중심에서 벗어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운전실 내 컴퓨터는 즉시 이 오차를 운전자에게 알렸고 운전자는 보정 조치를 취할 수 있었습니다. TBM이 전진함에 따라 레이저 측량 장비와 최근 설치된 기준점들은 주기적으로 선행 배치되었습니다. 이 꼼꼼한 과정을 통해 경로는 항상 기본 설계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보장되었습니다. 백악 이회암 뚫기가 용이했지만 이 지층 내부의 균열은 위험했습니다. 높은 정수압 하에서 터널이 붕괴되면 인명피해가 발생할 뿐만 아니라 TBM도 영원히 갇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엔지니어들이 결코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해결책은 시공 전 지반을 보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라우팅이 지반 보강에 가장 적합한 방법이었습니다. TBM은 터널 전방에서 탐사공을 시추할 수 있는 기능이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이 탐사공은 전진하는 TBM보다 100m, 심지어 250m나 더 멀리 뻗어나갔습니다. 탐사 시추 결과 불리한 조건이 확인되면 이 탐사공을 통해 그라우트를 주입했습니다. 이는 TBM이 실제로 백층을 뚫기 전에 지반을 효과적으로 다지고 투수성을 감소시키며 백악층을 강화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여러분께 퀴즈 하나 내보겠습니다. 엔지니어들은 메인 터널보다 먼저 서비스 터널을 뚫었습니다. 메인 터널에 필요한 그라우팅 작업을 어떻게 했는지 아시겠습니까? 이 그림이 모든 것을 보여줍니다. 서비스 터널이 이미 뚫려 있었기 때문에 이 방사형 드릴을 이용해 주 터널 굴착 시 그라우팅 작업을 쉽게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광범위한 지질 조사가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영국 해협 깊은 곳의 정확한 지반 상태는 직접 굴착을 통해서만 완전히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서비스 터널을 먼저 굴착함으로써 엔지니어들은 위험을 완화했습니다. 이는 또한 메인 터널의 그라우팅 작업을 더 쉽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스마트 엔지니어링 기술 덕분에 두 TBM 모두 올바른 경로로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두 기계가 100m 간격을 유지했을 때 두 기계 모두 정지했습니다. 오직 한 대의 기계만이 앞으로 굴착을 진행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왜 이런 작업을 수행했을까요? 이 기술을 소프트 도킹이라고 합니다. 두 TBM을 마지막 교차 지점까지 동시에 가동하는 것은 명백히 안전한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정렬 불량 발생 가능성이었습니다. 소프트 도킹의 첫 단계는 영국 측에서 프랑스 측으로 직경 5cm의 좁은 탐사관을 뚫는 작업이었습니다. 이 작업은 1990년 10월 30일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이는 터널의 정렬이 정확함을 확인시켜 주었으며 엔지니어들에게는 큰 안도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탐사관 성공 후 남은 구간을 통해 소형 시험 터널이 수작업으로 굴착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1990년 12월 1일 영국과 프랑스 노동자들이 영국 해협 깊은 지하에서 처음으로 만나 역사적인 악수의 순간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이 악수는 마지막 빙하기 이후 영국과 유럽 대륙 사이의 육로 연결이 처음으로 이루어졌음을 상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랑스 측 TBM이 신중하게 전진하여 남은 지반을 뚫고 나가 메인 서비스 터널 굴착을 완료함으로써 기계식 터널 뚫기 작업이 최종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것이 채널 터널의 최종 설계라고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사실 엔지니어들은 더 복잡한 설계, 즉 두 개의 교차로를 갖춘 설계를 선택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교차로 덕분에 50.5km의 터널이 관리하기 쉬운 6구간으로 효과적으로 나뉘었습니다. 이로 인해 한 터널 구간에서 유지보수 작업을 수행하는 동안 열차는 교차로를 통해 다른 터널로 우회할 수 있어 시스템의 상당 부분이 계속 가동될 수 있습니다. 운행 중인 터널 중 하나에서 사고나 장애물이 발생할 경우 교차로를 통해 교통을 우회시켜 서비스 중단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채널 터널의 셰익스피어 절벽에서 이 대형 충류팬을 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 팬들은 무엇에 쓰일까요? 터널에 신선한 공기 공급을 위한 것입니다. 터널 양끝의 서비스 터널에는 신선한 공기가 공급됩니다. 서비스 터널은 메인 터널보다 높은 기압으로 유지됩니다. 이 신선한 공기는 횡단 통로에 설치된 제어식 루버와 문을 통해 주 운행 터널로 유입됩니다. 횡단 통로는 서비스 터널과 주 운행 터널을 375m 간격으로 연결합니다. 이 통로에는 공기 흐름을 조절하기 위해 개폐 가능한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총 11대의 TBM이 사용되었습니다. 프랑스 측에서 5대, 영국 측에서 6대입니다. 이론적으로는 6대의 TBM으로도 이 프로젝트를 수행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추가로 5대의 TBM을 사용한 이유는 서로 다른 지질 조건 때문이었습니다. 해안과 터널 시작점 사이 육지 구간의 지질은 심해 백악층보다 다르고 복잡했습니다.
동일한 TBM을 이 구간에 사용하려는 시도는 불가능했습니다. 육상 터널링에는 영국 측에서 3대의 서로 다른 TBM이, 프랑스 측에서는 2대의 TBM이 사용되었습니다. 놀랍게도 11대의 기계 중 2대가 완전히 자폭했습니다. 즉, 의도적으로 암반에 충돌시켜 매몰시킨 것으로 흔히 TBM 매몰 작업이라 불리는 절차입니다. 2대 모두 영국산 TBM이었습니다. TBM은 후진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먼 거리에서 장비를 해체해 운반하는 것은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드는 작업이었습니다. 지상형 TBM 5대는 완전히 해체되어 제거되었습니다. 나머지 4대는 해체 후 부분적으로 제거되었는데 더 정확히 말하면 가장 가치 있는 부품들만 회수되었습니다. 터널 안에 있는 이 파이프들 보셨나요? 이게 무슨 용도일까요? 열차는 공기 마찰로 인해 열을 발생시킵니다. 노면 열차의 경우 이 열은 쉽게 발산됩니다. 하지만 터널 안의 열차는 열이 빠져나갈 곳이 없습니다. 이 열이 쌓이면 고온으로 인해 시스템에 기계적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파이프들은 냉각수를 운반하며 지속적으로 열을 흡수합니다. 이렇게 해서 엔지니어들은 섭씨 25도라는 안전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해저 터널을 가상 열차 여행으로 탐험하며 이 공학적 경이의 실체를 자세히 알아봅시다. 열차는 프랑스 측 코켈레스에서 해저 터널로 진입합니다. 이곳은 영국 해협 연안에서 약 6km 내륙에 위치합니다. 열차가 직진하는 듯 느껴질 수 있으나 실제로는 백악 이회암층을 통과하는 복잡한 경로를 따라 이동합니다. 우리는 이미 piston relief duct의 사용을 확인했습니다. 터널 입구에서 12km를 이동한 지점에서 첫 번째 철도 교차로를 만나게 됩니다. 이 구간은 사실 거대한 해저 동굴입니다. 만약 열차가 불행히도 기술적 문제를 겪는다면 터널을 6구간으로 나누는 두 개의 교차로 덕분에 해저 터널 운행은 계속될 수 있습니다. 이때 특수 유지보수 차량이 터널로 진입합니다. 서비스 터널에 튼튼한 게이트가 열립니다. 이 교차로를 통해 유지보수 인력이 운행 터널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터널 내부의 압력은 매 터널보다 높게 유지된다는 점을 유의하십시오. 주행 터널에서 화재가 발생할 경우 이 높은 압력 덕분에 연기와 불길이 서비스 터널로 확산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서비스 터널은 안전한 대피로 역할도 합니다. 수리 작업이 끝나면 열차는 운행을 재개합니다. 열차는 영국 측 켄트주 포크스톤에서 채널 터널을 빠져나와 영국 종착역에 도착합니다.
다음 운행을 시작하려면 열차가 방향을 전환해야 합니다. 이후 열차는 프랑스로의 복귀 운행을 준비하게 됩니다.
We've worked on the Channel Tunnel project for more than 4 months. If you are impressed with this content, please subscribe. And if you truly want to support my educational activities, please check out my Patreon page and pledge your support today. Take care. Bye bye.